와우, 시작! 오케이, 가자.
우후! 아, 맞춰봐.
메로 메로!
돼요.
어? 구독해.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구독했는지 구독! 야, 이 자식아, 구독해 임마. 너 말이야 너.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가뿐하게 보여드릴 컨텐츠 다시 한번 돌아온 히어로 배틀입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과연 어떤 게스트와 할 것인지 한번 게스트를 한번 찾아볼까요? 제 방송은 언제나 게스트가 특별하게 나오죠. 오늘은 일단 크리스마스라서 크리스마스 이제 거의 다가오잖아요. 겨울. 그래가지고 일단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이쁘게 꾸며봤고요. 일단 우리 게스트가 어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오, 오, 오! 그러니까 선물 줘!
나가.
선물!
나가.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 때는 역시 누가 있어야 된다? 응! 선물 주세요. 장난이고 저는 늑대!
뭐야? 늑대스! 네. 능, 늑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늑님도 유튜브를 많이 하시니까 찾아가셔서 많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조회수 많이 늘려주세요. 제가 한 번씩 가, 예, 화이팅!
응?
음! 아무튼 <laughs> 오늘도 뚜뚜 크리스마스 뚜뚜로 돌아온 김뚜악디.
아.
갑자기 왜 내 속에 있지? 아무튼 히어로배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언제나 그랬듯이 오늘 늑님이 이거 해주실 거고요. 아, 왜 이렇게, 아니 뭐 현실 반영이세요? 왜 이렇게 초, 왜 이렇게 얇으세요 이거?
<laughs>
<laughs> 아무튼 늑님이 이 아홉 가지 악마열매 중에 한 개를 골라서 저랑 싸우실 거고요. 저는 오늘 뭐냐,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오버워치 아시나요, 늑님?
당연 저는 바로 겐지 좋아합니다.
겐지요? 하지만 이 자식이 겐지를 좋아한다 하면 어떡해. <laughs> 아무튼
저 솔져 솔져 좋아합니다.
네, 겐지가 아닌 여기 보시면 솔저 총이 있는데 오버워치 솔저 총, 솔저 총이라 치죠? 비슷하니까. <laughs> 두두두.
오케이.
이게 솔저 총이 있는데 지금은 그 총알이 없어서 못 쏘는 상태고요. 솔저 총을 이용해서 한번 악마열매, 오버워치 대 악마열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악마 열매가 이기지.
자, 자세하게 말하면 오버워치 솔저 총과 그 외 잡다한 총 vs 악마열매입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한번 늑님이 먼저 뽑아보시죠.
저는 당연히 좋은 거. 오, 나이스. 저 이거 엄청 좋아해요.
어, 잠깐만.
이게 뭔 능력이었지?
이거 엄청 좋아요.
아, 이런 메로메로? 아무튼 메로메로 메로메로 그, 그거 아닌가요?
아, 메로메로!
그 어, 행콕 행콕.
보아행콕.
오케이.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솔저총이 나올 것인지. 솔저총.
오, mcree!
맥크리. 어, 맥크리?
메크!
좋아! 너의 권총 이름! 맥크리다! 좋아. 오버, 아, 오버워치네, 이거 완전. 좋아, 가자. 오버워치. 오버워치 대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맥크리 꿀이네,
악마열매. 예.
미리 말하지만 석양 쓰지 마세요.
오케이. 가자. 이렇게, 이렇게 쏘면 되거든요. 데미지가 생각보다 셉니다. 이십에서 삼십. 꽤 세거든요. 적중률만 좋다면. 능님 한번 여기 경기장이 울려 퍼질 정도로 한번 쓰리 투 원 한번 외쳐주시죠. 경기는 오 판 삼 선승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laughs> 와우!
쏘리!
와우!
Merry Christmas!
와우! 시작! 오케이, 가죠.
우후! 아, 맞자마, 돼요?
메로 메로! 어?
아, 잠시, 잠시만요.
아, 잠깐, 아, 잠깐, 아, 잠깐, 아, 잠깐, 아이, 아, 잠깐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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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요.
아, 잠깐, 이거, 아, 잠깐, 뭐야.
잠시만요.
아, 아, 못 봤, 아, 못 봤다 걸로 할게요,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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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뭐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 어, 되게 당황스럽네, 이거. 아, 아, 아무튼.
저 지금 시작할 거예요.
아, 예, 다시 한번 경기, 경기장이 울려 퍼질 정도로 한번 해주세요. 쓰리, 투, 원.
오케이. 다시 한번 쓰리, 투, 원, 고!
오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 대 영 행콕 대 맥크리.
와우!
맥크리 과, 오!
메리 크리스마스, 재현이. 메, 재현이 선물은 메리 크리스마스. 재현이 메로메로.
와,
재현이, 재현이 선물은 메리 키.
겨우 이겼어, 진짜. 와, 나 피 세 칸까지 남았는데, 와. 와, 와, 정말 못하시네요.
어, 잘 쏘시, 잘, 잘 쏘시네요.
역시, 역시 오버워치 마스터. 오버워치 마스터 티어, 마스터 등급의 김뚜띠. 권총 실력 잘 보셨습니다. 좋습니다. 가죠.
역시 맥크리 장인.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넣고요. 나머지는 잡템들은 여기다 넣고 다시 한번 뽑아주시죠. 일 대 영 맥크리가 이겼네요. 뭐 보아행콕 별것도 아닌 게 어디서. 임마 별것도 아닌 게 임마.
뭐?
뽑기나 임마 뽑기나.
아이 자식. 너 다.
아, 졌다. 아, 아 개망치.
좋았어요. 제가 제일 잘 쓰는 거예요.
아우, 아오키지가 나왔고요, 일단 형님. 그 다음 제가 오! 솔져? 아니, 이런 진짜 오버워치 특집이잖아. 한번 덤벼보시죠. 누가 이긴지, 누가 이긴지 한번 해봅시다.
초라해진다.
이 무장색 컨트롤을 잘해야 돼가지고 아오키지는 이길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왔습니다. 한번 이 경기장이 단, 댄스 댄스 한 신나도록 한번 외쳐주시죠.
신나도록, 신나도록.
예.
예.
과연
딴딴딴딴딴딴 따따따따따따 쓰리
어, 힘들게 사는 이십 세 능님을 보셨습니다. 좋습니다. 가죠.
저는 이렇게 쓸 거예요. 보이시죠?
이게 모아서 쏘면, 어, 이거 모아서 쏘면? 이거 모아서 쏘면,
응, 방벽. 제가 이거 일부러 고른 게 아니거든요.
아, 잠깐만. 어, 어, 어!
페잔트백.
이 자식!
파르타전.
아!
<laughs>
이렇게.
역시!
예, 아! 아, 이거 내가 두 번째 암호가 있었는데 그걸 안 꺼냈어. 아. 아. 아, 어쩔 수 없죠.
뭐 다시 하시고.
아니요, 아니요. 제 실수니까 뭐, 진 걸로 해도 어차피 뭐 이길 건데요, 뭐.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 대일.
오호호호.
아웃키즈 솔저.
<laughs>
아웃키즈가 이겼네요. 일 대일이네요. 좋습니다.
역시 아웃키즈 좋아.
이게 secondary야, secondary라고 두 번째 총알들이 있는데 그걸 안 꺼냈어, 내가. 아, 좋아. 뽑아주시죠.
어, 저 한 번만 죽여주세요.
죽여달라고요?
네, 저 악마 열매 때문에. 감사합니다.
킬 치세요, 그냥.
키, 킬이 안 돼요.
킬이 안 돼요?
<laughs> 네, 자연계라 그런가?
왜 킬이 안 돼요?
잠시만요, 우유 먹을게요.
아, 오케이. 됐습니다.
네.
자, 가죠.
갑니다.
뽑아주시죠.
아하! 오, 이야.
아, 나 왜 이렇게 좋은 능력, 아, 좋은 능력만 꼽아놨구나, 여기. <laughs> 오케이. 제가 과연 뭐가 뜰 것인지, 과연. 제발. 아니, 맥크리가 한 번 더? 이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거라고요. 여기 아머 바로 꺼내서 가죠. 별것도 아닌 게. 덤벼.
나와, 너 임마, 나와. 아까 매크는 졌지만 지금은 졌습니다.
어, 맞나 이거? 잠깐만. 이거 한번 맞아보실래요? 가만히 있어보세요.
네?
어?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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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안 맞, 안 맞죠?
아, 방금 맞았는데.
아니, 이거, 이거 맞았어요, 이거?
아니요?
어.
아까 메로메로는 맞지 않았어요? <laughs>
그건 자연계가 아니었나봐요. 아, 이러면 자연계를 다 빼야 되거든요.
어. 아, 그러네.
그럼 여기서 원하는 능력 한 가지, 한 가지 가져가십시오. 제가 자연계가 아닌 게 고무고무, 이거 검은 수염 끝.
그, 저 고무고 먹을게요.
오케이, 고무고무. 우유 한번 드시고. 오케이, 고맙습니다.
네.
살짝 오류가 있네요. 역시 총 데미지는 이 악마의 무장색 팩이 그게 안 돼가지고 이런 오류가 있네요. 확인해봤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고개 숙여서. 아, 발냄새. 아, 발냄새. 아. 어.
아, 체리 발냄새 너무 심해.
<laughs> 좋습니다. 한번 가도록 하죠. 제가 한번 외쳐볼까요?
네!
제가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조건, 조건.
네?
경기장이 마치 산타가 올 것처럼 해주세요.
네. 산타, 산, 산, 산타요?
<laughs>
산, 산타가 올 것처럼?
네. 바로 산타가 와서 저한테 선물을 주게끔.
산타가 와서 선물을 주게끔?
당연하죠.
음...
알겠죠? 너무 어려운 거 아니죠?
오케이.
오케이.
아. 루돌프 사르스는 코는 매우 반짝이는 거.
어!
쓰리, 투, 원, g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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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산타, 산타 온 거 같아서, 어, 어, 갈 뻔했네.
오케이, 가죠!
오케이.
저는 맥크리입니다.
선물
석양이 진다. 석양이 진다.
가문가문 석양.
석양이 진다.
가문가문 비스탈.
석양, 석양.
이 점프면 안 맞을 것 같은데? 맞춰봐라.
역시 오버워치 마스터. <laughs> 오버워치 마스터. 뭘 봐? 다시 들어가. 이 대 일.
아, 잘 쏘시네요. 아, 잘 쏘시네요.
<laughs> 루피가 아무것도 못 해보고 저한테 그냥 졌습니다. 좋습니다. 역시 mcree 강하죠? 역시 오버워치 맥크리입니다. 좋습니다.
석양, 석양 강하시네.
mcree 다 집어넣고 나머지 여긴 다 집어넣고 한번. 이번에는 원하시는 능력 한 개를 가져가세요. 자연계 빼고.
뭐, 선택사항이 있나요? 저는 검은 수염.
가, 오케이, 검은수염.
<laughs>
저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수염이면 할만한데? 어?
어? 뭐야 이거?
드디어 나왔다.
이거 뭐예요?
오버워치, 오버워치 솔저 총입니다. 똑같습니다.
예?
두 번째 아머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지 못한 이 두 번째. 두 번째가 뭐냐면, 이렇게 모아서 쏘시면요, 이게 나갑니다.
네.
이게 데미지가 무려 천입니다.
천이요?
오버워치 솔저의 그 오른쪽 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아.
아, 나선 로켓.
네, 그겁니다. 제가 반대쪽으로 갈게요.
덤비세요. 저는 검은 수염 뽑은 이유가 있죠.
거, 뽑은 이후에 <laughs> 어디서 감히 나한테. 좋아. 형님, 이 경기장이 없어지도록 <laughs> 소리 질러주세요.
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마, 오케이. 마지막 판이 될 수도 있는 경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솔저 대 검은 수염. 검은 수염 대 솔저 시작하죠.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Oh, three, two, one, go.
오케이, 시작하죠. 오른쪽 모아놨다가 한 대가 아!
잘가?
재현아, 어디 갔어, 재현아?
아, 살려줘!
재현아, 어디 갔어?
어, 뭐야?
오케이, 살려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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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야?
한번 봐줌.
어, 어, 잠깐만. 어, 어.
괜찮으십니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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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어, 잠깐, 어, 어, 나 죽을 뻔했어, 진짜 죽을 뻔했어.
아, 진짜, 이 자식. 야!
응, 다크, 다크맨 돌아왔어.
토마토 날리기, 구운 감자 날리기, 구운 감자 날리기, 구운 감자 날리기, 구운 감자 날리기, 구운 감자.
응, 여기 있으면 안 맞지롱. 구운 감자 안 맞지롱. 구운 감자 이 자식, 구운 감자 이 자식아.
나!
어때?
대박, 대, 야, 탄감자에 걸렸다, 탄감자.
봐줄까 마라. 봐줄까 마라.
야, 아, 탄감, 아, 봐주세요.
<laughs> 봐줄까 봐줄까?
아,
오케이.
아, 왜, 안 끝내줘.
뭐야, 왜? <laughs> 야, 이거 아, 취소 안 돼, 취소 안 돼.
아, 아, 이대로 죽는다. 어, 뭐야?
<laughs> 미안해.
어, 뭐야? 어, 뭐지? 어? 어, 이거 뭐야?
왜?
어?
아, 저기요.
아니, 유튜브 여러분들, 제가 버그를 발견했어요. 이거 뭐야?
아, 저기요.
어, 야, 나 안에 살아있는데? 아니, 뭐야, 이거?
아, 저기요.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밑에 뜨, 어! 됐다! 구운 감자 날리기! 구운 감자 날리기!
아, 구운 감자 됐어.
역시, 구운 감자는 탄 감자보다 강했다. 구운 감자 샷? <laughs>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볼까요, 능님?
오케이, 한 번 바꿔서.
오케이. 능님한테, 뭐야, 어디, 어디 가야 되지? 우리, 저희 뽑은 데가 어디죠? 아, 이쪽이네요.
저희, 저 이쪽, 이쪽이요?
네. 능님한테 두 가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크리 총과 오버워치 솔저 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럼 얘기가 달라지죠.
능님, 여기 가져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에, 총알 가, 야, 야, 총알, 야.
예?
총, 총알은 가져가야 될 거 아니야, 야.
<laughs> 예. 예, 정말 저 감사합니다.
총알, 총알은 가져가야지. 어. 전 능력을 뽑, 제가, 저 똑같이 밸런스를 맞춰야 되니까 저는 흰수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예?
아니, 흰수염 그거 맞습니다. 오케이, 가죠. 나와.
두고 보세요. 요구사항.
오케이, 제가 반대쪽, 반대쪽에서 할 수가 없네요. 여기서 하죠. 마지막 판 외전.
아, 네.
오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요? 뭐 조건 있으세요?
네.
뭐요?
바로 눈사람처럼 신나게 말해주세요.
삼, 이, 일, 시작.
<laughs> 아, 아, 저기요. 아, 저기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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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눈사람.
야, 야, 사, 삼 초 컷 당했어, 야.
뭐야? 뭐야?
네, 오늘도 히어로배틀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능님도 유튜브를 하시니까요. 유튜브 많이 놀러가주시고, 오늘의 교육, 교훈, 오늘도 교훈을 얻네요. 언제나 제가 하는 능력은 사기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만. 아디오스!